당신의 하루는 어떠셨나요? 지친 몸과 마음을 잠시 내려놓고 오늘은 부처님의 지혜로운 이야기로 마음을 쉬어가는 시간을 가져봅니다. 이 이야기는 눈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듣는 이야기입니다. 옛날 어느 조용한 마을 근처에 작은 절이 있었습니다. 절에는 부처님께 귀한 이들이 잠시 머물다 가는 수행의 공간이 있었지요. 그날도 먼 길을 떠나온 한 젊은이가 그 절에 도착해 조용히 무릎을 꿇고 앉았습니다. 그의 눈빛은 불안했고 손끝은 끊임없이 떨리고 있었습니다. 잠시 뒤 절 안으로 스님이 조용히 걸어 나왔습니다. 말없이 그 곁에 앉은 스님은 따뜻한 목소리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마음이 많이 흔들리는 듯 하구나. 젊은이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어디서부터 잘못된 건지 모르겠습니다. 사람들과의 관계도 어렵고 제 마음조차 조절이 안 됩니다. 스님은 빙그레 웃으며 그를 데리고 절 뒤 연못가로 향했습니다. 바람에 잔잔히 흔들리는 연못 앞에 서서 스님은 작은 돌을 하나 집어들었습니다. 그리고는 그 돌을 연못에 던졌습니다. 물결이 퍼져나가며 맑았던 물이 흔들리고 흐려졌습니다. 스님이 말했습니다. 지금 너의 마음이 이 물과 같구나. 사람들의 말 한마디, 스쳐가는 생각 하나에도 흔들리고 마음은 금세 탁해진다. 하지만 이 물이 다시 맑아지기 위해 필요한 건 억지로 고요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그저 가만히 두는 것이란다. 젊은이는 그 말을 듣고 조용히 눈을 감았습니다. 연못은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가라앉았고 흐릿했던 물은 다시 맑아졌습니다. 스님은 덧붙였습니다.
마음이란 억지로 다스리는 것이 아니란다. 그저 바라보는 것. 흔들릴 때는 그 흔들림마저도 인정하고 가만히 기다리는 것. 그것이 바로 수행이고 지혜의 시작이지. 젊은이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날 이후 그는 하루 한 번 연못 앞에 앉아 조용히 마음을 바라보는 습관을 들였습니다. 스님은 말없이 그를 지켜보았고 어느 날 더 이상 그의 손끝은 떨리지 않았습니다. 한 계절이 지나고 그는 절을 떠나기 전 스님께 마지막 인사를 드렸습니다. 저는 여전히 완벽하진 않지만 흔들릴 때마다 그 연못을 떠올릴 것입니다. 그리고 제 마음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겠습니다. 스님은 말없이 고개를 끄덕이며 그를 향해 손을 모았습니다. 멀어지는 그의 뒷모습을 바라보며 스님은 조용히 중얼거렸습니다. 흔들릴지라도 스스로를 놓지 않는 이, 그가 진정한 수행자이니라. 오늘 하루 당신의 마음도 혹시 흔들리고 있었나요? 그렇다면 조용히 눈을 감고 내 안에 연못을 떠올려 보세요. 흐려진 물도 가라앉기 마련이고 흔들린 마음도 다시 맑아집니다. 마음은 늘 돌아올 수 있는 길을 알고 있습니다. 다음 시간엔 또 다른 부처님의 지혜로 찾아뵙겠습니다. 마음이 따뜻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